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오늘의 문제를 시작할까요? 국가수사본부장인데 먼저 국가수사본부장은 계급 일단 하나씩 뜯어볼까요? 국가수사본부장은 계급이 치안감이 아니죠. 뭐요? 치안정감이잖아. 그리고 임기가 끝나면 당연히 퇴직하는 건 맞습니다. 이 계급 때문에 X. 그 다음에 국가수사본부 임기는 몇 년? 청장님하고 똑같습니다. 이 년이고 뭐 할 수 없다? 중임할 수 없습니다. 그죠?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 볼까요? 여러분, 국가수사본부장은 무슨 사무에 대해서 지휘감독을 갖고 있다고요? 수사사무. 근데 수사는 무슨 법에 나와 있습니까? 형소법이잖아. 그래서 잘 보셔야 될 게 형사소송법에 따른 수사에 관해서 시도경찰청장과 서장, 수사부서 공무원들 지휘감독하는 거 맞죠? 수사사무. 됐죠? 그 다음에 네 번째. 자, 네 번째는 이제 이건 어떠냐면 수사본부장을 보세요. 수사본부장을 외부에서, 외부에서 수사본부장을 데려올 때, 데려올 때 아무나 데려온다. 자격요건 있어야 된다. 자격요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그래서 그걸 우리가 이제 좀 정리를 하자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몇 개 한번 따져봅시다. 첫 번째, 첫 번째가, 자, 수사 업무를, 수사 업무를 이제 십 년 이상 하신 분이야. 하신 분인데, 공무원 중에는 몇 급 이상으로? 삼 급 이상으로. 우리 경찰 중에는 뭐 이상으로? 총경 이상으로 이렇게 수사사무를 십 년 이상 하신 분들 있죠. 이런 분들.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퇴직하신 분들 있잖아. 이런 분들이 바로 국가수사본부장 외부 자격 요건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가 판사, 검사, 변호사로 이분도 몇 년 이상? 십 년 이상 계시던 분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로서 뭐가 있고 자격이 일단 있어요. 두 번째가 국가기관 등에서, 등에서 무슨 사무? 법률 사무를 몇 년 이상 하셨다고요? 십 년 이상. 됐죠? 그 다음에 대학이나 공인의 연구기관에서 법률학이나 법학이라든가 또 무슨 교수라고요? 경찰학.
경찰학의 무슨 교수입니까? 조교수 이상으로 몇 년 이상? 십 년 이상 하신 분. 근데 이제 어떤 분이 하나하나는 십 년이 안 돼. 근데 이걸, 이거를 합해 보니까 몇 년 넘더라? 십오 년이 넘는다면 이분도 자격 요건이 되는 거 아니, 맞죠? 그죠? 이렇게 합니다. 그럼 여기 보시면 대학에서 법률학 경찰학 분야 조교수 이상으로 십 년 이상 있었던 사람, 사람은요, 당연히 국가수사본부장 외부 자격 요건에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맞아? 맞겠죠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밑에 보세요. 십 년 이상 수사 업무에 종사한 사람 중에서, 그죠? 아까 얘기했죠. 공무원은 몇 급 이상이라고요? 삼 급 이상. 그리고 경무관 이상입니까? 여기 총경 이상입니까? 총경 이상이에요. 총경 이상. 총경 이상으로 재직한 경력 있는 사람은, 뒤에 좀 말이 빠졌네요. 사람도 당연히 국가수사본부장, 자, 되기 위한, 되기 위한 외부에서, 외부에서 충원하기 위한, 외부에 충원하기 외부적인 어떤 요건이 됩니까? 안 됩니까? 되는 사람이죠? 이렇게 됩니다. 뒤에 말이 빠진 우리가 이건 좀 붙이자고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했어. 그러니까 여기는 일단 잘못된 거죠. 자, 그럼 한번 볼게요. 첫 번째, 치안감이 아니고 치안정감이다. 그리고 중임할 수 없다. 그리고 얘는 맞는 지문. 그리고 얘도 맞는 지문. 그리고 마지막은요. 마지막은 맞는데 여기 경무관이 아니고 뭐라고 돼 있다? 총경이라고 돼 있다. 아시겠죠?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뒤에 조금 예, 국가수사본부장의 자격요건에 이 말을 좀 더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이렇게. 그러면 결론적으로 옳은 것은 나와 있는 디귿과 리을 이렇게 두 개만 옳겠네요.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국가수사본부장까지 정리를 했습니다. 이제 중요하고 남은 게 뭐가 있냐면 이제 시도자치경찰위원회가 남아있고 뭐 시도청 이런 거 남아있거든요. 그 문제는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하게 문제를 내가지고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고요. 자, 누구나 힘듭니다. 여러분만 힘든 게 아니에요. 좀만 힘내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